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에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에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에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샬롬, 8월 12일 목요일 새벽 말씀 QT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드보라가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를 물리친 바로 그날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승리를 높이기 위해서 부른 감사의 찬양입니다. 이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앞서가 행하여 주셔서 이스라엘을 대적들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신 것에 대한 깊은 감사였습니다. 4절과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싸우실 때 땅이 진동하며 하늘과 구름이 물을 내리고 시내산이 진동하는 현상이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의 여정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여호와의 권능을 찬양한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는 민족은 하나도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승리는 보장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세상을 이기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들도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불러야 하는 영원한 찬양의 주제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언제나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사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며 하나님을 향해 감사의 찬양이 끊이지 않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드보라가 기쁨의 찬양을 부른 두 번째 이유는 이스라엘이 함께 헌신했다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아무런 무기가 없었음에도 기꺼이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했고 백성들이 함께 헌신함으로 큰 승리를 이룬 것에 대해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홀로 승리를 누리지 않고 함께 헌신하고 함께 구원의 감격을 노래합니다.
드보라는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이후 세일과 에돔, 시내산을 지날 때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지켜주셨음을 찬양했습니다. 사사기가 시작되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는 하나님의 언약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드보라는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지나온 모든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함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다시금 마음에 새길 때 일어나는 당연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그들과 함께 역사하신 하나님께서는 사사시대 속에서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드보라가 사사로 세워졌을 당시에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가나안의 압제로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불러 세우셨고 그녀는 이스라엘을 위해 함께 싸울 용사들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이스라엘의 용사들과 함께 드보라는 전쟁에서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드보라는 자신의 업적을 칭송하거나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루신 승리를 선포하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찬양하며 온 세상에 전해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드보라의 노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연합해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와 싸운 것을 언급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모든 족속들이 이 전쟁에 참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들은 총 12지파로서 루벤, 시몬, 유다, 잇사갈, 스불론, 단, 납달리, 갓, 아셀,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입니다. 이 가운데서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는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참전했으나 에브라임과 베냐민 그리고 잇사갈 지파는 일부만 참여했습니다. 길르앗이나 단 지파는 집에 머물렀고 루벤 지파는 양치는 일에 열중했습니다. 아마도 루벤, 길르앗 지파는 야빈으로 인한 직접적인 피해가 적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로 연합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이 공동체 의식을 잃어버렸음을 보여줍니다. 르우벤 지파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목격한 후 동족의 어려움에 참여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에 집착했던 잘못을 크게 반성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부르심보다 자신의 이익이나 세속의 욕심에 마음을 빼앗겼던 것을 후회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구원 역사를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 일꾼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이 부르심에 응답해 사역에 최선을 다해 애쓰고 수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 그들의 수고에 대해 하나님께 칭찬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에 한 마음으로 동참해야 합니다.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보혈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남서울비전교회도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온 성도들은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겸손함으로 서로를 높이고 섬김으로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을 이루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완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계와 열방을 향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여 오직 하나님만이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임을 전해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평생의 삶 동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해야 하는 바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하고 우리가 누리는 구원의 큰 감격으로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자발적인 마음으로 헌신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개인적인 모습으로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코이노니아를 이루어서 구원의 기쁨을 나누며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모이기 힘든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주신 말씀의 은혜를 대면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서로 나누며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에 빠져 죽음의 덫에 놓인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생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의 크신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아름다운 시와 노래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적용입니다. 오늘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편 말씀을 하루에 5장씩 자신의 이름을 넣어가며 소리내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사 날마다 구원의 감격 속에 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날마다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겸손함으로 서로를 섬겨 함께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이루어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